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. 붉은 여명에 피어나는 꽃처럼. 난 목소리 없는 가수요, 다리가 없는 무용수지. 상상력이 메말랐군. 내가 미쳤다고? <laughs> 예술가라면 당연한 거 아닌가? 시간이 얼마나 있는진 상관없어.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지. 행운은 잘 안 따랐어. 필요가 없었으니까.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진 않지. 손 놓고 있는 것보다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. 칼에 살, 카, 칼에 살고 칼에 죽는다. 명예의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들. 한심하군. 그래. <laughs> 알았다. 구른다. 조심해. <laughs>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 잠깐 멈추시지. 서두를 거 없잖아. 석양이 진다. 석양이 석양이 진다. 오케이, 오케이.
비, 비, 바, 삐, 끼, 야, 야, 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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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우유, 이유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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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, 피카츄, 피가, 피가, 브이, 피, 까, 츄,
이제 이거를 이어붙이면
피카츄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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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. 안녕하세요. 대나무 헬리콥터. 친구야, 국이 짜다. 바닷물로 간을 했냐? 친구야, 국이 짜다. 친구야, 국이 짜다. 바닷물로 간을 했냐?
만족.